어려운 상황 속에서 로또 당첨을 꿈꾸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하지만 현실은 5등 당첨조차 쉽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면서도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고 당첨되지 않는 이유를 단순히 당첨자가 특별한 행운이 있어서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알고 계셨나요? 로또도 당첨 확률을 높이는 현명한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요. 운만 탓하며 지나치기엔 아쉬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복권에 당첨되지 않는 이유가 정말 운 때문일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보세요. 1월 18일 추첨될 1155회차 로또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또를 구매할 때 많이 실수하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통계적으로 근거 없는 번호를 랜덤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자동으로 구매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로또는 단순 운이 아니라 확률 게임이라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로또 공식 홈페이지에서 매주 번호별 출연 통계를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무작위로 고르기보다는 통계를 참고해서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 꾸준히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자신의 운과 사주 기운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로또 당첨자들의 인터뷰를 보면 꿈에서 조상님이 번호를 알려줬다. 돼지가 나오는 좋은 꿈을 꿨다. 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 이건 단순히 미신이 아니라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순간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사람마다 횡재수가 들어오는 시기와 운의 흐름이 다르기 때문에 운이 강한 시기를 포착해 로또를 구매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연속된 번호를 그대로 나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에서 6번까지 쭉 나열한 번호와 같은 패턴으로 로또를 구매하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런 번호를 구매하는 사람이 한 회차에 10,000명 이상 된다고 합니다. 당첨 확률은 사실상 거의 제로에 가깝고 설령 당첨이 되더라도 상금을 나눠 가지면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이 정말 적겠죠. 번호 선택은 조금 더 전략적이고 창의적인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번호로 언제 구매해야 로또에 당첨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통계적 데이터와 사주학적 관점에 따라 1월 18일 추첨될 1155회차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로또 번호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전달해 주세요. 여러 사람의 마음이 모이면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1155회차 로또 예상번호 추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당첨된 로또 번호를 통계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첨 횟수가 많은 번호입니다. 34번 총 당첨 횟수 200회, 33번 총 당첨 횟수 195회, 12번 총당첨 횟수 195회, 13번 총당첨 횟수 193회, 43번 총당첨 횟수 193회, 27번 총당첨 횟수 193회, 1번 총당첨 횟수 191회, 17번 총당첨 횟수 191회, 3번 총당첨 횟수 187회, 26번 총당첨 횟수 187회. 이 번호들은 1154회차까지 당첨 확률이 높았던 번호로 앞으로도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들입니다. 두 번째로 최근 5주 동안 당첨번호로 등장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1에서 10번 구간에서는 6번, 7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11에서 20번 구간에서는 11번, 12번, 14번, 16번, 17번, 19번, 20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21에서 30번 구간에서는 22번, 23번, 24번, 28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31에서 40번 구간에서는 33번, 34번, 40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41에서 45번 구간에서는 41번, 42번, 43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 번호들은 최근 5주 동안 당첨번호로 등장하지 않아 곧 당첨번호로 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은 통계적 데이터와 1월 18일의 풍수학적 의미를 고려해서 최종 선정한 번호 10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 중 마음에 드는 번호를 최소 3개 이상 조합하여 로또를 구매해보세요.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3번 총당첨 횟수 187회를 기록한 강력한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는 시작과 창조의 기운이 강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숫자로 평가됩니다. 특히 이번 정해일의 예리한 기운과 만나면서 이 번호가 가진 의미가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통계와 운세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 반드시 주목할 만한 번호입니다. 11번 토의 안정적인 기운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특히 재물을 부르는 기운이 집중되어 있으며 정축월의 견고한 에너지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행운이 예상되는 번호입니다. 17번 총당첨 횟수 191회의 놀라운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미출연 상태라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목의 성장 기운과 결합해 특별한 행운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성장과 확장의 의미가 강하며 중요한 기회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큽니다. 23번 풍수적으로 성장과 발전의 기운이 가장 활발한 번호입니다. 이번 정해일의 날카로운 직관력과 만나면서 새로운 기회와 도약을 상징하는 특별한 의미를 더합니다. 총당첨 기록은 높지 않지만 풍수와 운세에서 강한 긍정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28번 토와 목의 조화로운 기운이 완벽히 어우러지는 번호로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성장을 의미합니다. 풍수적으로는 기반을 다지는 것과 함께 상승하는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번 회차에서 특히 강한 당첨 기운이 감지됩니다. 총 당첨 횟수는 중간 수준이지만 최근 운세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는 번호입니다. 33번 총 당첨 횟수 195회로 매우 특별한 기록을 가진 번호입니다. 현재 5주간 미출연 상태라 이번 회차에서 운세와 통계가 모두 긍정적 신호를 보내는 강력한 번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안정과 확장의 기운을 상징하며 지금 선택하기에 좋은 번호입니다. 34번 최다 당첨 횟수 200회의 기록적인 번호입니다. 현재 미출연 상태이며 이번 주의 토와 목의 기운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특별한 의미를 가진 번호입니다. 37번 정해일의 예리한 기운과 가장 잘 어울리는 번호로 이번 회차에서 특히 돋보입니다. 풍수적으로는 재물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최근 미출연 상태라 기대감이 높습니다. 이 번호는 기회와 도약의 상징으로 통계적으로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42번 풍수적으로 완성과 성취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입니다. 정축월의 견고한 기운과 만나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며 큰 행운이 예상되는 번호입니다. 43번 총당첨 횟수 193회를 기록한 강력한 번호로 현재 미출연 상태라 반등 가능성이 높은 번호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토와 목의 조화로운 기운과 결합해 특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총각명언 채널이 심도 있게 분석하여 추천하는 번호 10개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3번, 11번, 17번, 23번, 28번, 33번, 34번, 37번, 42번, 43번. 반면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낮고 1월 18일에 기운이 좋지 않아 피해야 할 번호도 있습니다. 7번 과거에는 당첨 횟수가 비교적 높았던 번호지만 최근 흐름은 상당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정체와 혼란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특히 정해일의 날카로운 기운과 충돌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당첨 운을 방해할 확률이 높아 이번 회차에서는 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통계와 풍수 모두에서 부정적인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 피해야 할 대표적인 번호로 분석됩니다. 19번 최근 몇 달간 매우 불규칙적인 흐름을 보이며 안정감을 잃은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손실과 퇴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토와 목의 조화로운 에너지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기에는 행운을 가로막는 부정적인 기운이 더 강하게 감지되고 있습니다. 당첨 확률을 높이고 싶다면 이번 회차에서는 이 번호를 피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31번. 통계적으로는 당첨 기록이 평균 이상이지만 현재는 매우 불안정한 에너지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실패와 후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정축월의 견고한 기운과 충돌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번호 자체의 운세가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31번을 피하는 것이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45번. 최근 출현 패턴이 극도로 불안정하며 예측하기 어려운 번호로 분석됩니다. 풍수적으로 혼란과 정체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 현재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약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행운을 방해할 가능성이 높은 강력한 역작용의 번호로 간주됩니다. 로또 구매 시에는 45번을 제외하고 다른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 될 것입니다. 이번 회차에서 특별히 피해야 할 번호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7번, 19번, 31번, 45번. 다음으로 풍수적 방법을 통해 1월 18일에 당첨 확률을 높여줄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월 18일 당첨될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은 월요일과 수요일입니다. 월요일 13일은 임오일로 수와 화의 강렬한 변동성이 복권과 같은 예측 불가능한 운에서 좋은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수요일 15일은 갑신일로 목생금의 안정적이면서도 획득 에너지가 강한 날로 복권 당첨 가능성이 높은 날 중 하나로 보입니다. 로또를 구매한 후에는 빨간색 표지책이나 상자에 보관해보세요. 빨간색은 화의 기운을 상징하며 재물운을 보호하고 행운을 불러오는 데 효과적입니다. 책장 한쪽이나 상자 속에 로또 용지를 넣되 다른 종이들과 섞이지 않도록 따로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당첨의 금전적 에너지를 집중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번 주는 화장실과 욕실의 수도꼭지나 배수구 상태를 꼭 점검해 보세요. 물이 새는 것은 풍수적으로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수도꼭지나 배수구에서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화장실의 수도는 재물운과 직결되므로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정해일의 수기운은 긍정적으로 활용하면 재물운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방치된 문제는 재물을 손실하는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풍수적 실천까지 더한다면 로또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